식사 맛있게 했어요? 맛있었어요? 네. 감사했어요? 오늘은 이천이십오 년도 첫 주 주일 학교 메시지에 하나님이 파수꾼과 망대라는 제목의 말씀을 주십니다. 어, 여러분이 예수를 구주로 영접을 하면 하나님의 자녀가 되지요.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조건은 요한복음 일 장 십이 절입니다. 영접하는 자, 곧 그 이름을 믿는 자들에게. 그죠? 그러니까 예수를 구주로 영접해야 됩니다. 영접한 사람은 딱 두 가지 모습이 나타나요. 네. 뭐냐 하면 예수님을 영접했지만 여전히 내가 주인인 사람이 있어요. 그러면 하나님의 자녀는 틀림이 없는데 절대 사단의 역사를 못 이깁니다. 그래서 구원은 받았지만 하나님의 자녀 됐다는 말은 구원받았다는 얘기거든요. 네. 구원은 받았지만 어, 마귀 자녀처럼 살아갈 수밖에 없어요. 그래서 사실은 종교생활을 하기 시작합니다. 종교생활이라는 말은 하나님을 모르고 살아간다 이 말이에요. 네. 그래서 기도도 하고 예배도 하는데 하나님을 몰라. 그러니까 사실은 신앙생활이 재미가 없는 거예요. 네. 그리고 예배도 기쁘지도 않아. 그리고 응답도 없어. 네. 그러니까 실제로 구원받아 놓고도 가장 슬픈 사람인 거죠. 네. 구원을 받았는데 가장 슬퍼. 왜냐하면 하나님의 자녀의 축복을 다 빼앗기고 살기 때문에. 그래서 여러분 구원받았는데도 내가 하나님이 누군지를 모르면 사실은 고민을 생각을 해봐야 돼요.
네, 하나님이 누군지 모른다 이 말이에요. 그런데 구원받은 하나님의 자녀가 예수님을 구주로 어, 모시면 절대로 사단이 나를 이길 수가 없는 상태가 되죠. 그렇죠? 그래서 이 사람은 어, 어떤 사람입니까? 하나님의 말씀이 역사하는 삶을 살기 시작합니다. 그리고 성령이 인도하시는 삶을 살기 시작하죠. 그걸 기도라고 얘기합니다. 그러면 하나님이 많은 사람을 붙이겠죠. 음, 그게 전도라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은 반드시 요 응답이 오도록 어, 기도해야 됩니다. 그리스도가 내 인생의 주인 딱 되도록. 어, 그러면 제일 먼저 오는 게 뭐냐면 하나님이 말씀으로 내게, 하나님의 말씀으로 내게 역사합니다. 예, 그러면 나는 하나님의 성령 인도 받을 수 있는 믿음이, 기도가 딱 생긴단 말이에요. 그래서 어, 사람을 하나님이 붙인단 말이에요. 예, 현장에서 많은 사람들을 살릴 수 있는 힘이 생깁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은 아까도 노래 불렀죠? 이 사람은 현장의 파수꾼이 될 수 있다. 파수꾼은 뭐예요? 현장을 마음에 담고 기도하는 사람이다. 그렇죠? 그래서 내 현장에 많은 친구들이 이 하나님의 자녀의 축복을 받아야 되는데 여러분들이 그 현장의 파수꾼으로 이 현장을 살리는 하나님의 사람으로 하나님이 보냈다 이 말이에요. 그래서 여러분은 학교에 예, 학교에 공부하러 가는 게 아니에요. 학교에 뭐하러 가요? 학교에 전도하러 가는 거예요. 전도하러 갑니다. 뭐하러 간다고? 전도하러 간다. 왜 전도하러 가요? 예, 하나님의 자녀 아닌 아이들이 많이 있기 때문에. 하나님의 자녀가 아니면 반드시 영적 문제가 오게 되어 있습니다.
네, 그리고 실제로 그 영적 문제에 걸려서 제대로 인생을, 삶을 살아갈 수가 없어. 그런데 더 큰 문제는 뭐냐? 여러분이 이 상태 속에 있지 않으면, 이 축복 속에 있지 않으면 요 현장의 노예로 살아갑니다. 그래서 좋은 것도 아닌데 친구 막 따라합니다. 다시 말하면 마귀 자녀인 친구들을 막 따라합니다. 그게 확 재밌어 보여요. 그게 진짜 재밌어 보여. 그러니까 그렇게 노는 거 보면 막 신이 나. 근데 그걸 따라해. 그게 틀린 줄 알아, 내가. 근데 그거를 따라하고 싶어. 왜냐하면 나에게 힘이 없기 때문에. 그 친구들하고 어울려야 되기 때문에. 그래서 그 친구들이 좋아하는 대로 막 맞춰줘. 그러면서 실제로 뭘 놓쳐버려요? 내가 하나님의 자녀라는 것을 잊어버리는 거예요. 여러분은 학교에 하나님의 자녀로 가는 겁니다. 그렇죠? 그래서 여러분 이 학교 현장에 가장 강하게 역사하는 것이 사단 역사예요. 네, 학교 현장에 사단이 역사합니다. 왜냐하면 사단이 아니, 없는 곳이 있습니까? 여러분 이 땅에 사단 없는 곳이 있다 손 들어봐. 이 땅에 마귀가 없는 곳. 응? 에미나. 마귀가 없는 곳. 어디 있어요? 우리 집 손 들어봐. 우리 집엔 귀신 없어요. 그럼 있어? 우리 집에 귀신 있어요? 손 들어봐. 니 어떻게 알아? 나는 귀신 봤어요? 손 들어봐. 우리 집에 귀신 없어요? 손 들어봐. 뭐야? 신원아, 우리 집 도마뱀 있어요? 손 들어봐. 뭐야 이게? 우리 집에 예수님 없어요? 손 들어봐. 우리 집에 귀신 없어요? 손 들어봐. 여러분 집집마다 다 귀신이 있어요.
집집마다. 그러니까 마귀가 없는 곳이 없어. 그럼 교회에 귀신 없다 손 들어봐. 교회에 귀신 없다. 없어? 그럼 교회에 귀신 있다 손 들어봐. 네, 있어요. 우리 눈에 안 보일 뿐이에요. 오케이? 어디든지 사단이 있어요. 예, 인간을, 인간을 유혹해서 인간을 자기의 자녀로 만든 사단은 어디든지 있어요. 그러면 이 사단이 장악한 이 현장에 하나님은 빛을 비추기를 원한다. 그렇죠? 그래서 여러분은 학교에 가는 게 아니라 학교에 빛을 비추러 가는 사람들이다. 뭐 뭔지 아시겠어요? 그러니까 아침에 일어나서 아침에 뭘 기도합니까? 여러분 이게 굉장히 중요합니다. 아침에 일어나서 뭘 기도해? 우리가 삼집중하죠? 예, 삼집중할 때 아침에 뭔 기도합니까? 다른 거 하는 거 아니야. 하나님이 누구인지를 알고, 하나님이 누구인지를 알면 내가 누구인지를 알아요. 그렇죠? 하나님이 누구인지를 알면 내가 누구인지를 알아. 이게 여러분 기도 제목이고 기도응답입니다. 예, 그러면 반드시 오늘 내가 가는 학교를 위한 흑암을 꺾는 권세를 사용할 수 있습니다. 그죠? 그리고 내가 그 학교에 왜 가는지를 안단 말이에요. 예, 빛을 비추러 가거든. 뭐하러 간다고? 다니야? 뭐하러 간다고? 잘 들어. 응? 목사님 눈 보고 잘 들어. 여러분 제일 중요한 게 아침에 하나님이 누구인지를 다시 확인하는 겁니다. 뭐 한다고? 뭐 한다고? 아침에 뭐 한다고? 하나님이, 하나님 누구야? 하나님 누구야? 신의 하나님 누구야? 응? 그러니까 아무 생각 없이 교회 나오면 안 돼. 그냥, 그냥 하니까 어 하고 그냥 교회 왔다 가면 안 돼. 교회는 하나님을 만나러 오는 것이다. 그렇죠? 예배는 하나님을 만나러 오는 것이다. 그러면 여러분들은 하나님이 누구인지를 알아야죠. 그래서 하나님이 누구인지를 모르면 불신자예요, 불신자. 그런데 구원받고도 내가 주인 되면 하나님이 누군지를 몰라.
그러면 여러분 사실은 나는 실패할 수밖에 없는 삶을 살기 시작합니다. 그렇죠? 그러니까 많은 걸 잃어버리지. 그래서 하나님이 누구인지를 모르는 삶을 살지 마라. 그리스도가 주인된 삶은 곧 하나님이 누구인지를 알고 가는 거다 말이에요. 그거 여러분 찾아야 됩니다. 반드시 여러분들은 하나님이 누구인지를 알아야 된다. 그래서 하나님이 자기를 나타내셨습니다. 그분이 그리스도다. 그렇죠. 그래서 하나님을 알려면 반드시 그리스도를 알아야 돼요. 네, 그리스도를 알면 하나님을 알게 됩니다. 예, 그래서 여러분 하나님이 성육신하셔서 그리스도로 오신 거단 말이지. 그래서 예수는 그리스도다 이 말에는 하나님이 이 그리스도를 보내신 것을 완성하셨다, 성취하셨다, 이거 다 포함되는 거예요. 그래서 그리스도를 안다는 것은 곧 하나님을 안다는 말이고 곧 나를 안다는 얘기다. 예, 이걸 여러분 충분히 아침에 가져가야 돼요. 그러면 학교 가기 전에 내가 흑암 꺾는 힘이 생깁니다. 저 학교 현장의 역사는 흑암, 중독과 여러 가지 뭡니까? 정신문제와 그리고 실제로 가정환경과 여러 가지 흑암 배경에 묶여있는 자들에게 역사는 모든 흑암은 내 안에 계신 예수 이름으로 결박될지어다. 이 기도를 여러분이 어릴, 이게, 이게 할 수 있는 힘이 생긴다. 그러고 여러분 학교 가야 돼요. 그냥 가는 게 아니야. 그리고 가서 뭡니까? 그리스도의 빛을 비춘단 말이지. 그죠? 요 상태에서 이제 기도하는 거야. 하나님 나에게 지혜를 주세요. 왜? 공부해야 되니까. 공부를 안 간다 했는데 왜 공부해야 됩니까? 하나님이 지혜를 주시게 돼 있다고. 공부하려고 막 애를 안 쓰는데 공부가 돼. 네, 거기에 집중하는 거다. 그래서 이 기도를 한 사람은 낮에 학교에서 하나님이 나에게 하시는 역사를 보게 된다. 그렇죠. 그래서 하나님이 나에게 하는 역사를 보는 것이 응답이다. 여러분이 진짜 이 기도를 제대로 해버리면 하나님은 학교에서 나와 함께 하셔서 나에게 하나님이 응답하시고 역사하신단 말이에요. 그죠? 그래서 여러분 하루 종일 내가 아침부터 오후까지 있는 이 학교 생활 속에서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시는 것을 확인하는 것이 응답이다 말이에요.
이해됩니까? 예, 이걸 여러분 반드시 확인하고 돌아오는 것이다. 예, 그러면 밤에 저녁에 뭐 합니까? 돌아와서 여러분 숙제도 하겠지요. 밥도 먹겠지요. 그렇죠? 하지만 더 중요한 게 있습니다. 나를 온전히 주님 앞에 드리는 시간. 여러분 온전히 드린다는 말은 내 모든 마음을 주님께 드리는 시간. 그렇죠? 그래서 내 중심을 드리는 시간. 이걸 가지고 내가 기도 일기를 쓰는 거단 말이에요. 하나님, 오늘도 내가 이렇게 기도했는데 이렇게 응답하셔서 감사합니다. 그래서 나의 하나님, 네, 나의 주님이 나와 함께 계시는 걸 다시 한 번 더 확인합니다. 그래서 정말로 내 중심을 받으시고 내 삶을 통하여 이 학교를 복음화할 수 있도록 축복해 주세요. 여러분, 하나하나 내 마음에 있는 중심을 주님께 드리면 된다. 그러면 어떻게 됩니까? 그럼 어떻게 돼요? 예, 내일 게 보인단 말이에요. 내일 게. 예, 이렇듯 이 비밀을 가진 사람은 굉장히 영적인, 예, 축복을 알게 되죠. 그리고 영적인 힘을 얻게 됩니다. 이걸 여러분 때부터 시작을 해라. 그 말. 네, 거기 여러분 시작이 될 수 있도록 인도받아야 돼요. 네, 그걸 여러분 지금부터 훈련하는 거예요. 제대로 안 돼도 그걸 훈련하는 거란 말이에요. 그거를 훈련할 수 있어야 다른 생각이 안 들어. 그래서 내 생각을 주님께 드리고, 그렇죠? 여러분 생각을 뭐, 누구한테 드리고? 누구한테 드리고? 주님께 드리고, 내 생각을 주님께 드리고, 내 말을 주님 앞에서 하고, 내 말을 누구 앞에서? 주님 앞에서 하고, 함부로 말하지 말고, 악하고 나쁜 생각은 버리고, 사람을 놀리고 비난하고 이건 악한 생각이에요. 말도 함부로 하면 안 돼. 하나님의 자녀는 말도 함부로 하면 안 돼. 그걸 여러분 배워야 된다, 어릴 때.
그래서 하나님 앞에서 사는 것이 뭔지, 그렇죠? 하나님 앞에서 사는 것이 무엇인지를 알아가는 것이 굉장히 중요해요. 그래서 여러분 분명한 것은 뭡니까? 하나님이 나의 파수꾼입니다. 그렇죠? 하나님이 나의 파수꾼이다. 이거 여러분 다시 말하면 하나님이 나의 배경 되신다. 또 하나님이 나의 망대시다. 그래서 나는 하나님의 망대 안에서 하나님이 하시는 기도 속에 살아가고 있다. 성령께서 친히 내 안에서 기도하고 계신다. 그래서 여러분 이 비밀을 아는 사람은 하나님을 알아요. 성부 하나님, 성자 하나님, 성령 하나님, 성삼위 하나님이 나의 망대요 파수꾼이다. 여러분 이게 내가 영이 인지가 돼야 되는 거예요. 영이. 내 영이 알아들어야 돼. 그걸 여러분 이십사 시 가지고 갈 수 있어야 된다. 그래서 이십사 시 가져가는 이 축복이 무엇인지를 알아야 시작이 되는 거예요. 근데 여러분이 그걸 할 수 없기 때문에 집에서 부모님과 함께, 교회에서 선생님과 함께 내가 이십사 시 하나님과 함께하는 비밀을 누릴 수 있는 자격이 있기 때문에 이걸 반드시 실천해서 내 것으로 만드는 것이 중요하다. 이게. 그래서 내 생각을 내 마음대로 하지 말고 주님과 함께 연결하여 생각하고, 다시 말하면 말씀으로 생각을 하고, 내 마음대로 하는 것이 아니라 기도하여 성령인도 받는 게 뭔지를 배우면서 살고, 또 뭡니까? 하나님이 하시는 그 역사를 따라 내 삶을 드릴 수 있는 헌신의 축복도 배워가는 것이 여러분에게 굉장히 중요한 삶의 기본이랍니다. 그래서 하나님이 지금도 이걸 위하여 하고 계시는 일이 있단 말이에요. 뭐예요? 하나님은 반드시 말씀을 성취시키신다 하셨습니다. 그래서 여러분 말씀을 귀를 기울여야 돼요. 뭐, 말씀에 뭐라고? 귀를 기울여야 돼요. 하나님이 무슨 말씀하시나 귀를 기울여야 돼요. 서진아, 뭐라고? 음, 뭐라고? 그래, 하나님께 귀를 기울여야 된다. 사람에게 귀를 기울여야 돼. 사람에게. 부모님 말에 귀를 기울일 줄 알아야 되고, 주일 말씀에 귀를 기울일 줄 알아야 돼. 그래야 하나님의 말씀에 귀를 기울인다.
그러면 반드시 하나님이 응답하는데 그 응답할 때 여러분에게 기도하게 하십니다. 그래서 우리는 예수 이름으로 기도할 수 있단 말이에요. 그렇죠. 그러니까 예수 이름으로 기도하면 반드시 응답된다고. 그래서 여러분 기도할 수 있는 비밀을 내게 주셨기 때문에 예수 이름으로 기도하면 하나님 역사한다고. 성령은 지금도 영, 영혼 구원의 문을 열어가십니다. 그래서 여러분 성령이 하신 일은 뭐냐? 생명을 살리는 거예요. 주님이 내 안에 영접할 때 내 안에 들어오심으로 나에게 새 생명이 주어졌단 말이에요. 이게. 그래서 한 영혼이 생명을 얻어 구원받을 때는 성삼위 하나님의 역사가 동시에 일어나는 거다. 이거는. 그래서 그 생명이 구원 얻기 위하여 하나님은 하늘의 큰 문을 열어 천군 천사를 파송하여 흑암을 꺾고 그 영혼을 구원시키는 거예요. 이거는요 어마어마한 영적인 비밀입니다. 그러니 여기에 여러분 반응할 수밖에 반응을 안 되는 뇌를 가지고 있다고 이게. 그러니 일주일 내내 그렇게 살다가 주일 예배를 드리니까 이렇게 된다는 거예요. 이걸 바꿔야 돼요. 이거를. 내 뇌가 이 영적인 것에 반응할 수 있는 뇌로 바꿔줘야 돼요. 그래서 우리가 금토일을 하는 거예요. 적어도 금토일만 하면 안 돼. 월요일에서 목요일까지도 동일하게 이 흐름을 따라가야 된단 말이에요. 그걸 어떻게 하면 이 아이들에게 확실하게 이 언약이 전달될 것인가를 놓고 기도해야 돼요. 네, 사실은 전혀 안 되고 있다. 그러면 어마어마하게 고민을 많이 해야 됩니다. 주님 앞에 진짜 기도하셔야 돼요. 어떻게 해도 방법이 안 나오는 게 아니고 기도 안 하기 때문에 그래요. 하나님은 역사하시게 돼 있어요. 하나님이 살아계시기 때문에 역사하시게 돼 있다니까. 한 명 한 명을 완전 각인 뒤집고 말씀의 사람, 기도의 사람, 영혼 구원의 사람으로 세우지 않으면 안 돼. 그러면 또 우리는 종교인 됐다가 완전 뭐로 만듭니까? 불신자 나오는 거예요. 불신자. 우리의 수고가 헛수고가 돼버리는 거예요.
그러니까 사단은요, 알고 있다니까요. 아무리 몸부림쳐봐야 그거다. 여기에 대하여 전혀 마음에 원통함이 없다면 이미 내 구조가 이때부터 이미. 그래서 우리 렘넌트들에게 꼭 하나님의 능력을 체험시켜라. 이거 확인시켜야 됩니다. 반드시 확인돼야 됩니다. 그냥 여러분 좋은 말이니까 되는 게 아니고 사이 친하게 지낸다고 되는 말 아니에요. 이게. 이건 한 맺혀야 됩니다. 우리 선생님들은 한 맺혀야 돼요. 예, 진짜 붙어야 돼요. 복음 앞에서 붙어야 돼요. 하나님이 어떻게 함께 계시는지를 확인해야 되잖아요. 그렇지? 하나님이 어떻게 역사하시는지를 체험하셔야 되잖아요. 하나님이 뭘 준비해 놓으시고 응답해 가시는지를 알아야 되잖아요. 그래서 분명하게 우리에게 약속하신 것들이기 때문에 우리 렘넌트들이 이게 무슨 말인지를 궁금해서 물어볼 수 있, 있어야 돼요. 그런데 지금 상태로는 전혀 궁금한 게 없어요. 그러면 이거는요, 렘넌트 문제가 아니거든. 이거는 이건 진짜 회개해야 되는 거예요. 그지? 여러분 일 년 지나고 이 년 지났는데도 아이들 상태가 그렇다면 진짜 회개해야 돼요. 회개해요. 왜? 성령 역사 안 하셨다는 얘기죠. 그죠? 뭐 다른 말로 하면 뭡니까? 흑암이 안 꺾였다는 얘기죠. 그죠? 그러니까 말씀이 부딪힌 적이 없다는 얘기지. 그죠? 네, 그러면 생각해 봐야 돼요. 네. 그러니까 와야 될 사람을 보낼 수가 없는 거라. 왜냐? 있는 사람을 못 바꾸니까. 생각 잘 하셔야 됩니다. 진짜. 와 있는 하나님의 사람을 각인 바꿀 수 없기 때문에 다시 하나님의 사람을 보낼 수가 없다.
그게 무슨 말인지를 못 알아들을 정도면 심각한 거죠. 우리 렘넌트들이 사실은 하나님 누군지 물어보세요. 오늘 하나님 누군지 지식적인 대답은 할 거다 이 말이지. 그죠? 근데 내 마음에 담은 하나님은 모를 거다. 그게 이스라엘 백성들 역사거든. 노예로 보내버리고 바벨론 포로로 보내버리고. 이유가 뭐냐? 하나님 모르니까. 예배는 다 하고 하는데 하나님 모르니까. 완전 새로운 시작해야 됩니다. 지금까지 해오던 게 틀렸다면 바꿔야 돼요. 지금까지 해오던 것이 열매가 없다면 바꿔야 돼요. 지금까지 해오던 것에 하나님 역사 안 하고 있다면 바꿔야 돼요. 버리고 바꾸고 찾고 새롭게 시작해야 돼요. 그래서 여러분 그냥 하는 게 아닙니다. 그냥 친하게 지내고 이 정도가 아니라니까 영적 전쟁 해야 돼요. 영적 전쟁. 기도합시다. 주님 감사합니다. 하나님이 성령으로 역사하여 주옵소서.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